안녕하세요. 강남 파고다 탄탄토익의 로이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유월 삼십 일 시험 대비를 해서 파트 파이브 한 열다섯 문제 정도를 가져왔는데요. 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재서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해설을 듣는 걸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다 푸셨다는 전제하에 제가 이제 일 번부터 풀이를 들어갈 건데요. 지금 이제 일 번 문제를 보시면요. 어, 동사와 준동사가 섞여 있죠. 어, 지금 이런 구조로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본문에서 먼저 동사를 찾아보는 겁니다. 그런데 봤더니 동사가 has been implemented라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는 동사가 또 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에이번과 비번은 지워주시고 지금 designed로 피피로 쓸 것인가, 과거분사, 또는 to부정사를 쓸 것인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음, 여기 보니까 앞에 the new marketing campaign이 있어요. 그럼 이 캠페인을 지금 뒤에서 꾸며준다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to부정사가 나왔으니까 더 많은 고객을 이끌기 위해서 지금 디자인된 마케팅 캠페인인지 아니면은 이 캠페인이 뭔가를 디자인하는 건지를 봐야 되는데 우리 디자인은 타동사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목적어도 없고 해석상으로도 우리 더 많은 고객을 이끌기 위해서 설계된 그런 캠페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을 씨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도 지금 같이 보시면 또 준동사, 동사, 그리고 명사가 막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동사를 찾아가 봤더니 allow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우리 allow라는 동사를 보자마자 뭐가 떠오르셔야 되냐면요. 우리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구조가 떠오르셔야 돼요. 그래서 오형식으로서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뭐 허락하다, 허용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지금 시험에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패턴인데요. 우리 allow 말고도 뭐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그리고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라 그래서 어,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enable 가능하게 하다. 그리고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우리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거를 장려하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 to부정사 자리를 물어보는 거를 지금 시험에 연속해서 몇 번을 냈거든요, 올해. 그래서 이거 또 나올 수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 부분이 지금 어떻게 또 바뀌어 나올 수 있냐면 우리 be, 그러니까 수동태로 바꾸는 거죠. allowed to부정사. 그래서 be enabled to부정사, be encouraged to 부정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실은 오형식을 물어보는 동사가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많은 동사들은 어, 댓글에 잘 정리를 해 놓을 테니까 꼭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가보면 지금 동사의 어휘의 뜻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봤더니 어, 새로운 경영 소프트웨어가 뭔가 자동적으로 모든 직원들에게 어떤 변화를 어, 좀 알려줄 수 있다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이 C번, D번 같은 경우는 보통 afford to 부정사에서 뭐뭐 할 여유가 있다. exercise는 뭔가를 발휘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직원들에게 뭐 할 여유가 있다, to 부정사도 아니고 뭔가 발휘하다도 아니기 때문에 어, 어떤 변화를 알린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A번도 announce, 알리다, 뭐 공고하다, notify도 알리다, 통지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어휘 뭔가 뜻으로서 고민하는 문제가 아니고 뒤에 구조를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 of가 나왔잖아요. 이게 지금 단서가 되는 겁니다. 우리 announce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보통 that절을 쓰거든요. 그래서 어떤 that절을 알리다라는 뜻인데 만약에 누구누구에게 알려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to를 쓰고 somebody, 사람을 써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 notify 같은 경우는 이렇게 notify 쓰고 사람을 쓰고 그 다음에 of 뒤에 어, something, 무언가가 나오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알리다라 그럴 때 이렇게 notify A of B가 되는 거죠. A에게 B를 알리다. 또는 notify A 하고서 뒤에다가 that절을 써서 A에게 that절을 알려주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문장 구조가 모든 직원들에게 어떤 변화를 어, 자동적으로 알려줄 것이다 라는 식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 정답을 B번으로 찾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사 번으로 가시면요. 지금 접속사, 전치사, 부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어요. 우리 일단은 because는 뭐뭐 때문에라는 접속사, due to는 뭐뭐 때문에라는 전치사, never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접속 부사죠. 그 다음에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우리 접속사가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접전부 이 세 가지를 섞어서 물어보는 문제는요. 바로 다 넣어서 해석을 해보시는 게 아니고 우리 뒤에 있는 문장 구조를 먼저 보실 거예요. 그래서 the key 어, stakeholders 주어 were unable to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일단은 접속사가 아닌 것들은 지워주셔야겠죠. 그래서 B번과 우리 C번은 지워주고요. 이 나머지 A번과 D번에서 해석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미팅이 지금 연기되었는데 어, 뒤에 내용을 보니까요. 핵심 이해 관계자들이 참석할 수가 없었대요. 그럼 참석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또는 참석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미뤄졌다.
어, 우리 정답 A번이 맞겠죠. 그들이 참석할 수 없었기 때문에 뭔가 미팅이 미뤄졌다라는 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정답을 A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가보시면요. 지금 여기도 동사, 그리고 뭐 동명사, 그리고 명사 형태가 나왔는데 일단 보니까 바로 앞에 전치사가 보였어요. 그럼 바로 앞에 전치사가 보일 때는 우리 지금 명사도 될 수 있고 동명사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럼 일단은 A번과 B번은 지워줄게요. 이미 하이라이트라고 동사가 나와 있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어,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을 어, 강조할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의사소통하는 것 해서 communicating의 중요성을 이제 강조할 수도 있는 건데 어, 여기서 이제 답을 고를 때 포인트는요. 뒤에 지금 effectively라는 부사가 나왔잖아요. 우리 어떤 것들을 꾸며줄 때 어, 이 명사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꾸며주죠. 그런데 동명사 같은 경우는 이 부사가 꾸며줍니다. 또는 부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effectively라는 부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정답 D번으로 가시면 안 되고 정답을 C번으로 어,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육 번은 전치사 문제예요. 어, 이거 많은 분들이 아마 A번과 D번으로 헷갈리실 것 같아요. 어, 두 가지가 헷갈리셨을 텐데 일단 한번 보면요. 레스토랑이 어, 위치해 있대요. 그런데 우체국에 뭐 가로질러서 across인가 또는 opposite 반대편에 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어, 이 우체국을 가로질러 있는 것도 맞을 것 같고 opposite 맞은편에 있는 것도 맞을 것 같은데 뭐 B번처럼 이제 뭐뭐를 따라서라든지 이거 지금 between 사이에선 아니겠죠? 왜냐면 우체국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둘 이상인 사이에서인 between은 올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맞은편인지 아니면은 가로질러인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어, 이 문제는 across와 opposite 어떤 개념을 조금 확인하실 게 있는 게 이 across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가로질러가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동적인 느낌. 어, 이 가로지르는 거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에 우리가 집중을 하고 있다면 opposite은 말 그대로 진짜 이렇게 맞은편의 위치를 강조하는 거거든요. A번과 B번이 있을 때 A는 B의 맞은편에 있다 어, 라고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 우체국의 맞은편에 이 레스토랑이 있는 거지 레스토랑이 뭔가를 가로질러서 간다던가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어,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지금 이렇게 A와 B가 맞은편에 있다 어, 라고 지금 봐주셔야 되기 때문에 정답을 D번으로 골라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칠 번도 우리가 접속사와 전치사가 섞여 있어요. 그런데 뒤에를 봤더니 approved라는 피피가 벌써 나와버렸죠? 그럼 주어가 지금 없다는 건데 이런 경우에 우리가 부사절의 축약형을 기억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원래는 부사절이 나오고 그러니까 부사절 접속사죠. 부사절 접속사가 나오면 이렇게 주어 동사를 연결해주는 문장의 연결 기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축약형으로 만들어서 우리 ing도 쓸 수 있고 어, 뒤에 피피만 남겨서 쓸 수도 있었어요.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ing냐 피피냐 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ing에 어울리는 접속사가 있고요. 피피에 어울리는 접속사가 있어요. 그래서 ing 같은 경우는 보통 뭐랑 어울리냐면요. 어, 뭔가 시간 관련된 접속사 있죠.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after, 예를 들어서 어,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이제 after 같은 거죠. 시간 관련이니까 after, 뭐 before, since 뭐 이런 것들이랑 자주 쓰이고요. 또는 우리 when 그리고 while 뭐뭐 하는 동안 이런 거랑 지금 ing가 굉장히 많이 자주 쓰인다는 거죠. 그럼 이제 피피랑은 뭐가 자주 쓰이냐 봤을 때 보통 약간 조건적인 것들이 많이 쓰여요. 음, 예를 들어서 if, unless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또는 once 일단 뭐뭐 하면 이런 것들도 자주 쓰이고요. 우리 as 해서 뭐뭐 하는 대로 이것도 이제 피피랑 자주 쓰이고 although 랑도 자주 쓰인다는 거. 그래서 지금 봤더니 어, 일단은 여기 during은 전치사니까 절대 안 되고요. after랑 since는 시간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건 ing랑 자주 쓰이는 거고 정답 unless로 가주시면 되고요. 어, 넣어서 해석을 해보니까 프로젝트가 여겨지지 않을 겁니다. 완전하다고. 만약 뭐 하지 않으면 어, 매니저에 의해서 승인되지 않으면 철저한 검토 후에 라고 해석을 해도 정확하게 unless가 들어맞는 거죠. 자, 우리 팔 번 같은 경우는 지금 so that 구문이 쓰인 게 바로 보여요. 그럼 우리 so 뒤에는 형용사나 부사 올 수 있었잖아요. so that 안에다가. 그래서 우리 지금 일단 명사는 지워줄 거고요. 지금 나머지에서 고를 건데 지금 앞에가 일단 비동사기 때문에 우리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 그래서 부사도 지워줄 겁니다. 그럼 이제 impressive랑 impressed랑 어떤 게 올바른 정답인가 봤을 때 impressive는 이거 비교하는 것도 꽤 자주 나와요. impressive는 어, 인상, 깊은 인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상 깊은이란 뜻이 있고요. impressed는 어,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감명을 받은, 깊은 인상을 받은이란 뜻입니다. 얘는 인상 깊은 인상을 주는 거고요. 얘는 어, 깊은 인상을 받은 또는 뭐 감명받은 정도가 되겠죠. 지금 이런 새로운 마케팅 전략이 인상 깊은 거지 뭔가 인상을 받았다, 감명받았다라고 할 수가 없겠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을 우리 B번으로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구 번 같은 문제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 이거 보시고서 딱 어, 주어랑 스콜라십 목적어니까 이거 능동태 구조로 가야겠네? 어, 그리고 동사 자리니까 어, 지금 앞에 주어도 단수고 그러면은 여기 grants에서 A번 가면 되겠다. 어, 라고 지금 A번 고르신 분들 아마 엄청 많으실 거예요. 어, 이 문제의 정답은 B번이었습니다. 지금 A번이 아니에요. 우리 능동수동 고를 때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로 고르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우리 물론 이제 삼형식 동사 같은 경우는 수동태로 바뀌었을 때 이렇게 목적어가 맨 앞으로 나오면서 be 피피 형태로 되고 어, 뒤에 목적어가 없죠 이제. 그래서 뭐 by 주어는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은 수동태가 맞아요. 그런데 우리 사형식 동사들을 봅시다. 우리 수여 동사라고 하는 그런 사형식 동사들은 목적어가 두 번 나오죠. 그럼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목적어 하나 나가고 be 피피를 쓰긴 썼는데 목적어가 두 개였기 때문에 하나가 나가더라도 뒤에 하나가 남아있는 구조가 돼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 하나 있을 때는요, 여러분 무조건 해석을 해보셔야 돼요. 해석을 해서 얘가 주어가 이거를 준 건지 주어가 받은 건지를 봐야 돼요. 그럼 지금 봤더니 일단 학생이 장학금을 받은 거겠죠. 거기다가 뒤에 대학교 위원회에 의해서라고 돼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장학금을 받았다라는 뜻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정답을 B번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이럴 때는 해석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자, 십 번에 이제 형용사 문제가 나왔어요. 우리 일단은 accomplished라는 형용사의 의미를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게 이거 많은 분들이 그냥 accomplish의 뭐 피피 형태라 그래서 뭐 달성된 이 정도로 그냥 해석을 하시는데 어, 얘는 형용사로서 훌륭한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훌륭한이란 뜻이 있어요. 우리 available은 어, 이용 가능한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명사 앞에는 쓰지 못해요. 그러니까 얘가 available 플러스 명사 이렇게는 안 쓰고요. 보통 명사 뒤에서 꾸며줄 때 쓰던가 우리 보어 자리에 쓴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supervised는 뭐 감독된이죠. frequent는 빈번한이라고 했을 때 여기 지금 A번을 넣어서 우리 훌륭한 과학자가 받았습니다. 그 상을요. 그녀의 획기적인 groundbreaking한 어떤 리서치, 연구에 대해서 어, 상을 받았다라고 할 때는 뭔가 훌륭한이라는 뜻이 돼야 어, 우리가 문맥상 맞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을 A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들어갈게요. 우리 십일 번 딱 보자마자 어, 동사 나오고 it to가 보이잖아요. 그럼 빠르게 어떤 게 떠오르셔야 되냐면요. 우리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조가 떠올라야 돼요. 지금 이런 경우는 사실 어, 동사가 몇 개 정해져 있거든요.
우리 make, believe, consider, find, find, think. 그래서 사실 make를 빼고는 뭐 believe, consider, find, think 다 약간 생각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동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생각류 동사들이라고 할게요. 어, make를 제외하고는 우리 생각 동사들 이런 게 나오고 나서 어, 바로 it이 나오면요. 아마 이렇게 이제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요 it이 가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가 진목적어로 쓰인 거고요. 이런 경우에 지금 요 뒷자리는 목적 보어예요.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형용사가 와줘야 정답이 됩니다. 부사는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정답을 딱 봤더니 C번 necessary로 찾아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원회는 어, 우리 find가 오형식일 때 생각하다예요. 그래서 생각했다, 필요하다고. 뭐 하는 것이 to implement the new policy immediately. 어, 뭔가 새로운 정책을 즉시 시행하는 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다라고 해서 정답을 C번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보시면요. 일단 wants 앞에 우리가 주어를 찾는 건 알겠어요. 그래서 복수인 C번과 D번은 지워주고 이제 anyone과 whoever가 남았는데요. 어, 사실 anyone과 whoever 둘 다 누구든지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여기서 이제 해석으로 푸시는 게 아니고 문장 구조를 보셔야 됩니다. 우리 anyone 같은 경우는 대명사예요. 그런데 whoever 같은 경우는 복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차이가 뭐냐면 whoever는 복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접속사 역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anyone이 되려면 동사의 개수가 한 개만 존재해야 되고요. 만약에 whoever를 쓰려면 얘 지금 접속사 역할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돼야 돼요. 그래서 문장을 쫙 봤더니 우리 must submit 이라는 동사가 하나 나왔잖아요. 그럼 동사가 지금 두 개 이렇게 이제 wants까지 해서 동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정답을 B번으로 골라주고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십삼 번에 우리 동사 어휘 물어보는 문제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해석을 좀 해봤더니 모든 직원들은 장려됩니다. 뭐 하도록? 어, 연례 이 회사의 회의에 뭔가 참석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disrupt처럼 뭔가 방해한다든가 argue처럼 주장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그럼 B번과 C번이 둘 다 참석하다가 될 수 있는데 얘는 정답이 C번으로 가셔야 돼요. 어, 왜냐면요. 우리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라고 했을 때 participate는 전치사 in을 꼭 써주셔야 되고요. attend는 바로 이렇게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을 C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십사 번에 형용사 문제가 나왔어요. 우리 항상 어휘 문제를 푸실 때는 지금 전치사가 옆에 있다면 그거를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 on이라는 전치사가 보이죠. 어, 그래서 전 이거 보자마자 지금 정답이 dependent로 한번 골라놓고 해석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을 했어요. 왜냐면 이 dependent라는 거는 on을 같이 써서 어디 어디에 의존하는 또는 어디에 달려있는 이라고 이제 어, 뜻으로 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성공은 어, 시기적절한 완료에 달려있다. 각 단계에. 그리고 뭐의 완료? 그리고 어디에 달려있다? 모든 멤버들의 협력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정답이 D번으로 적절하게 들어갈 수 있겠죠. 어, 우리 substantial은 상당한이란 뜻인데 저렇게 on이랑 어울리진 않고요. 우리 responsible은 for이랑 써서 어디에 책임이 있는 이란 뜻이고 compliant는 이렇게 with를 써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어, 순응하는, 뭔가를 따르는 이라고 쓸 때 compliant with를 써줍니다. 그래서 우리 정답을 D번으로 바로 찾을 수가 있던 거죠. 그래서 A번은 상당한, B번은 어디에 책임이 있는, C번에 뭐뭐에 순응하는 이런 뜻이 있다는 거 잘 체크해주고 전치사 같이 쓰이는 것도 우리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어, 이것도 지금 사실 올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거예요. 우리 한 이월 달인가 한 두 번 나왔고요. 그리고 저번 시험에서도 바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뭐가 나왔냐면 앞에 both 있으니까 A and B, 우리 상관 접속사에서 이 and를 골라라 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문제도 또 연달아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요. 지금 여기 neither이 있잖아요. 우리 neither이랑 어울리는 접속사는 nor이에요. 그래서 정답을 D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고요. 우리 both A and B라 그래서 어, A, B 둘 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또 하나가 either A or B 그래서 A, B 둘 중 하나 라는 뜻으로 쓸 수 있고요. 우리 여기서 정답이 됐던 neither A nor B라는 구문은 A, B 둘 다 아닌 이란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거를 물어볼 수가 있어요. both일 때는 and, either일 때 or, 그 다음에 neither일 때 nor 어, 이런 거 지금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도록 하고 어, 오늘 열다섯 문제 풀었는데요. 어, 이 부분 복습 꼼꼼하게 하시고 우리 유월 삼십 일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